트럭과 버스를 생산하는 현대차 전주 공장에는 여덟 개 공장이 있습니다. 트럭 공장 세 곳, 버스 공장 두 곳, 엔진 공장 두 곳, 소재 공장 한 곳으로 다음 달부터 트럭 공장 세 곳이 가동을 멈추는 이른바 셧다운에 들어갑니다. 내후년 새로운 중소형 트럭 생산을 위해 라인 정비에 들어가는 건데 일 공장이 중소형 신차를, 이 공장과 삼 공장이 기존 중대형 차종을 맡습니다. 연말까지 트럭 생산이 전면 중단되는 석 달간 협력업체들이 걱정입니다. 현대차는 물량을 미리 납품받아 생산을 늘려왔다고 말하지만 업계 설명은 좀 다릅니다.
셧다운하는 동안에 생산 못할 거를 대비해서 삼 개월 동안 생산을 더 하기로 했어요. 그거조차 못했다는 얘기예요.
현대차 전주공장 협력사 가운데 전북 업체는 삼십여 곳, 납품 물량 가운데 트럭 비중이 큰 업체들의 타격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인건비 부담을 덜기 위해 직원의 삼분의 일가량을 정부 지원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시키겠다는 업체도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기대감을 나타내는 업체들도 있습니다. 기존 중대형 트럭과 버스에 중소형 트럭이 새로 더해지면 연간 생산량이 지금의 사만 대에서 십사만 대로 세 배 가까이 늘기 때문입니다. 중소형 트럭 생산으로 새 활로를 열고 있는 현대차 전주 공장, 지역 업체에 대한 촘촘한 지원책 마련이 절실해 보입니다.